자, 만약에 수술이 성공적으로 돼서 근육 경련이 멈췄다. 그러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말과 하고 싶은 것은?
글쎄요, 그 근육 경련이 <laughs> 아, 멈추게 되면은 제일 먼저 한 삼십 분이라도 제 발로 한번 운동장을 한번 뛰고 싶고요.
음. 아, 근데 이제 그거는 그 수술 때문에, 상처 때문에 뛰질 못하니까, 아, 그래도 제일 무슨 말을 할 것 같아요? 만약에 멈췄어. 그럼 무슨 말을 할 것 같아요?
아, 저는 한마디 <laughs> 외치고, 외치고 싶어요.
뭐라고?
봉주르 라이프.
봉주르 라이프?
<laughs> 예.
어, 두 가지 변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예.
진짜 멈춰가지고 뭐 엄청난 희열을 느낄 수도 있고, 아니면은 했는데 그대로야. 그러면은 다시 우울하겠죠.
아, 그렇죠. 근데 이제 어쨌든 희망을 가져야죠.
예.
예.
만약에 뭐 이런 얘기 하면 안 되겠지만, 아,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똑같다. 그러면 어떤 그 다음 단계는 어떻게 될까요?
아, 글쎄요, 뭐 다음 치료법이라는 거는 찾아봐야죠. 어디서 또 원인이 되는지를 또 찾아가야 되니까 그런 일이 없도록 일단은 한 방에 끝내야죠.
음. 음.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뭐 환자 본인이 제일 잘 알 수도 있지 않습니까? 아, 지금 느낌은 좀 어때요?
아, 뭐 느낌은 그냥 잘 될 것 같아요.
아, 제거하면은?
왠지. 예, 잘 될 것 같고,
음, 그러면 뭐 잘 되겠죠. 네.
예, 한 방에 그냥 끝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. 하고, 하고 나면은 뭐 누가 제일 먼저 보고 싶을 것 같아요? 만약에 멈추면은.
안사람이죠. 예,
아,
안사람, 어머니.
음.
예.
그리고 제일 먼저 하고 싶은, 가고 싶은 장소가 있나요? 만약에 멈췄다라고 하면.
일단 뭐 어머니를 찾아가야 되겠죠.
천안으로?
그렇죠. 어머니 제일 먼저 찾아뵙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도움 주신 분들 이렇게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또 인사를 드려야 되겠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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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자복을 몇, 올해 몇 번이나 입어보나요?
올해 한 열 번 입어보는 것 같아요. 열 번.
네. 평생 입는 거하고 올해 최근 일 년 사이에 입는 거하고 비교하면요?
일 년 새에 이제 평생 입을 걸 다 입는 거지.
그대 기억이 날까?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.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.
다시. 형,
응,
진짜 한번 느낌이 어때? 평소하고 좋아진 것 같아?
응?
비슷해?
별로 안 뛰잖아.
어?
별로 안 뛰고 지금 그 머리 안 뛰잖아.
어, 안 뛰어?
응. 이대로 갔으면 좋겠다.
아, 이대로만 갔으면.
Thank you지.
어, 오케이. 그러면 약간 뛰려는 기색은 있어?
약간.
약간 있어?
응.
힘 빠지거나 이런 느낌 없으세요?
없어요.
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나와서 저 한번 세게 밀어보실래요? 세게, 세게. 이쪽 손도 한번 해보시고 세게, 세게 밀어보세요. 힘 빠진 느낌 어떠신가요?
아.
다리 한 번만 올려보실까요? 다리 한쪽씩. 자, 높게 세게 들어보세요. 세게. 응.
뻥 한번 차보세요. 다리 이렇게 세게 차보세요. 네, 무릎 펴보세요. 네. 이쪽도 다리 한 번만 이렇게 들어보실까요? 버텨보세요. 네, 힘 안 떨어지셨어요. 감각이랑 이런 거는 괜찮으시고 이렇게 만졌을 때 감각.
아, 그래. 아,
자, 지금 몇 시간 만에 마시는 거죠?
아, 몇 시간이야? 이십사 시간. 어제, 그제지, 그제, 그젠가? 어젠가?
어제. 어제 밤. 금식.
어, 어제 밤에, 밤에 이제 자기 전에 먹고 처음 먹어보는 겁니다.
어제, 예. 지금 밤 열한 시인데, 예.
하루, 하루 만에.
이십사 시간 만에 처음으로, 어,
아, 물맛이 끝내줍니다.
진짜 열한 시, 밤 열한 시.
밤 열한 시.
예. 좀 어떤가요?
아파요. 아, 아,
아파요? 어디가 아파요?
아, 전부 다. 아, 아니, 특히 여기, 아까 그 줄에 눌렸, 눌렸던데.
전부 다? 네.
예, 이게,
잠시만요. 손, 손 한번 치워볼래요?
아, 아, 수술하고 보니까 여기가, 여기가 더 아파.
네, 여기? <laughs> 다시. 여기는, 예, 여기는 사실 수술하고 상관없는 부위인데, 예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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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상관없지. 요거, 요거, 요거 눌러서.
아, 옆으로 놓으면서 여기를 눌러가지고, 예, 예, 예.
옆으로 놓으면서, 아, 그때는 통증을 못 느꼈는데, 지금, 어,
근데 오히려 수술 부위는 안 아프, 통증이 없어졌죠? 이것 때문에.
아, 이것 때문에 통증은 없어진 것 같아요.
예, 아,
아, 숨을 못 쉬었어.
좀, 느낌은 좀 어때요, 이제?
아, 느낌도.
예.
아, 근데 아직 모르겠어요. 어떻게 될지. 이게 워낙 오랫동안 이제 지속되어 온 거라서 일 년 넘게 거의 한 일 년 반?
음, 음,
반 넘었죠? 일 년 오 개월.
예,
어, 계속 이게 눌려있던 거라서
예,
의사 선생님도 한 방에 이제 기대하기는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
예,
이게 고무줄이 일 년 동안, 일 년 넘게 이렇게 있다가 놓으면 어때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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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? 흐물흐물하지 않을까요?
음, 늘, 늘어져, 늘어져 있는 상태로 돼 있다.
팽팽했던 게? 그렇죠. 예.
음,
아, 그런 상태라고 일단은 시간을 이제 조금, 예, 지켜봐야 된다라는, 예, 그런 입장입니다.
음.
예.
서쪽 하늘로 오늘은 지고 이젠 슬픔이 돼버린 그대를 다신 부를 수 없을 것 같아 또 한 번 불러보네. 소리쳐 불러도 늘 허공에 부서져 돌아오는 너의 이름 이젠 더 견딜 힘조차 없게 날 버려두고 가지. 사랑하는 날.
자, 입맛이 어때요? 몇 시간 만에 먹는 밥입니까?
하루 지나고
어제는 하루 종일 못 먹었고, 아, 지금 시각은 아침
일곱 시
화요일 유월 팔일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. 아, 밥맛이 어떤가요?
그냥 먹는 겁니다.
네, 아, 수술이 끝났는데 예상 시간보다 굉장히 많이 늦어졌어요.
예,
예상을 한 세네 시간 했는데 무려 여섯 시간 반이나 수술을 했습니다.
그렇죠.
어떠세요, 지금?
아, 일단은 뭐 경과는 예, 대체적으로 좋은 편이고 지금 이제 떨리는 것도 이제 거의 다 잡혔고요. 의사 선생님도 뭐 긍정적으로 이제 말씀하시니까 아마 회복만 잘 하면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네, 어제하고 오늘하고는 좀 어떤가요? 어제 수술을 했죠?
아, 그죠. 어제는 이제 뭐 통증도 심했고 어제는 정신이 하나도 없었죠. 근데 오늘은 이제 조금 그나마 괜찮아지고 이제 회복이 돼가는 것 같아요.
경과에 대해서는 만족하시나요?
아, 일단 뭐 의사 선생님도 그렇고, 어, 저도 이제 일단은 이 떨리는 게 이제 없어졌기 때문에 일단은 경과는 좋다고 봐야 되는데 앞으로가 이제 문제죠. 앞으로 얼마나 관리를 잘 하느냐, 예, 회복을 얼마나 잘 하느냐, 예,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네, 복건의 떨림이 제일 큰 관건이었는데 어제까지는 살짝 수술 끝나고도 좀 떨리는 게 있었어요.
네. 그렇죠. 어제까지도 이제 조금 떨리는 게 있었는데,
그때 심정은 좀 어땠나요?
어, 글쎄요, 어제는, 아, 이건 뭐지? 수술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, 어, 이게 아닌데, 라고 했는데, 어, 근데 다행히 이제 오늘 새벽에, 새벽부터 이게 이제 좀 안정을 찾아가서 일단은 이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하고 싶은 말.
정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셔서 일단 수술 잘 받았고요. 아, 앞으로 이제 건강 잘 회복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제가 또 달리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